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제 RUE710 청담점에 와서 오늘 전체적으로 제가 변신을 해봤는데요. 호텔 델루나 드라마에 나오는 아이유의 장만월 역입니다. 오늘 스타일링이라든지 헤어, 메이크업, 옷 의상까지 다 루710 선생님들과 함께 헤어 메이크업을 받아봤는데요. 그 과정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할까요? 네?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얼마 전에 종영한 호텔 델루나 드라마 아시죠 다들? 그걸 제가 오늘 루710에서 아이유 메이크업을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이마에 엄청난 붉은기가 있는데 커버가 가능한가요? 아이유처럼.
아유, 그럼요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아이유.
근데 그 드라마가 진짜 한 장면 한 장면이 너무 다 화보같이 예쁜 거예요.
그죠?
네.
2화는 정말 김수현이 나올까요?
시즌2 했으면 좋겠어요.
시즌2. <laughs> 시즌2.
진짜.
마지막에 그 김수현.
그 등장, 아, 저는 이런 걸 안 해봐가지고 촬영을 너무 어색하네요.
네.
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대단한 거예요.
지금 너무 자연스럽게 잘 얘기하시는데.
<laughs> 정말요?
쌤 오늘 의상에 호텔 델루나. <laughs>
맞습니다. 맞아요.
아, 의상이 좀 안 나오는데 <laughs> 너무 아쉬워.
기분을 조금 내봤어요. 기분을 조금 내봤어요, 여러분.
호텔 델루나.
그래서 오늘 아침에 머리도 웨이브를 할까 하다가 너무 애쓴 것 같을까 봐. 주말에 비가 너무 많이 온다고.
이번 주말에요.
네.
태풍 링링.
예전에 한번 엄청 심하게 와서 창문 다 깨지고 막 그런 적 있었잖아요. 그거보다 조금 더 심하대요. 뉴스를 봤는데 대비를 잘 하라고만 해놓고 어떻게 대비하는지 안 써놓은 거예요, <laughs> 뉴스에.
아, 요즘 기사가 완벽한 정보를 전달하지 못하는 것 같아.
하지 않고, 예, 그죠?
자기 할 말 툭 던져.
던져놓고 약간 친구들이랑 대화하듯이 오늘 그렇다던데? 이렇게 하고 기사가 끝났어.
제 이마는 진짜 아무것도 안 났던.
이만데 이번에 배신했나요?
네. 네.
제가 메이크업 하는 동안 느낀 건데 스킬 대비 만족도가 가장 높은 건 쉐딩.
쌤 쉐딩 브러쉬가 엄청 커요. <laughs>
<laughs> 그죠? 얼굴에 한 반 정도 됩니다. 제가 성격이 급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막 이렇게 하는 걸 잘 못해요. 역시 되게 예쁘시네요.
쌤 너무 예쁜데요?
너무 예쁜가요?
네. 근데 아이유는 아니지만 <laughs> 아이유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 되었습니다. 예!
그러면 헤어를 한번.
기다리고 계세요.
네. 안녕하세요. 오늘 헤어를 도와주실 성자쌤입니다.
안녕하세요. 헤어 디자이너 성자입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 <laughs> 시작하니까 말이 없어지죠.
응.
말을 안 하면 한 1분 나가버리더라고요.
아, 아니 저번에도 거의 다 편집됐더라고.
그죠? 엄청 짧게 나가죠?
<laughs> 그래가지고 네.
엄청 짧게 나가죠?
아, 이번에도 그렇게 나가는구나.
네.
<laughs> 델루나 보셨어요?
네, 봤어요. 김수현 씨 짠 등장.
진짜 그 순간 진짜 대박이었어. 내가 가야 되나? <laughs> 그곳에 그분이 있다면 죽어도요. 이랬어.
<laughs>
피스에 저는 먼저 컬을 이렇게 넣었어요. 두 갈래로 먼저 나눠서 레트로한 감성을 내기 위해 구워줍니다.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그냥 이렇게.
네.
와우. 약간 아이유의 발톱만큼 제가 따라가 보려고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노력을 해봤는데요. 선생님들은 열심히 노력을 <laughs> 해줬는데 저는 노력을 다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아이유의 손톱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옷까지 입으면 느낌이 조금은 나지 않을까요? 그러면 저는 의상을 한번 갈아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
들어오시면 안 된다고요.
이 놀이 정말 나쁘지 않은데요. 인형이 된 듯한 기분도 들고 제가 아이유님을 닮은 건 아니지만 메이크업, 헤어, 의상만으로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오늘 너무 즐거운 인형놀이 <laughs> 시간이었어요. 너무 즐겨봤던 드라마를 오늘 스타일링 해주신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<laughs>